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패러다임 이야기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사물이나 현상을 보고도 다양한 생각들이 있을 수 있죠. 근데 그게 어떤 생각인지가 중요한 겁니다. 정상적인 생각이냐 아니면 비정상적인 생각이냐가 중요한 것이겠죠. 자, 무엇이 보입니까? 자, 컵에 물이 있잖아요. 자, 이 똑같은 물을 보고도 여러 가지 생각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첫 번째는, 자, 낙천주의자들 같은 경우는 물이 반이나 있네, 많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비관론자는 어떻게 말할까요? 물이 반밖에 없네. 비어있는 쪽에 초점을 두고 있잖아요. 그런데 엔지니어는 어떻게 말합니까? 컵 크기가 불필요하게 두 배나 많네. <laughs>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또 딱 맞게 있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이것도 한번 볼까요? 무엇이 보입니까?
컵을 들고 있는 기부인.
귀부인이 보이나요? 자, 귀부인이 보일 수도 있고요. 관점을 바꾸면은 할머니가 보일 수도 있는 거죠. 그렇습니까? 네. 자, 관점에 따라서 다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우리가 2000년 전으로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2000년 전으로. 자, 이런 현상이 발생했어요. 사람들이 귀신이 들려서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께 데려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고쳐주시니까 그 사람이 말도 하고 보게 된 거예요. 반응이 어때야 되겠습니까? 관점에 따라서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무리들은 다 놀랐다고 그랬잖아요. 그래가지고 반응은 뭡니까? 아, 이 다윗의 자손 아니야? 이렇게 서로 수군거리면서 물어본 겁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그동안 들어왔던 게 있잖아요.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것은 다윗의 자손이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이렇게 의문을 가지고 바라보게 된 거죠. 그 현상을. 자, 그런데 또 다른 관점이 있었죠. 네, 오늘 말씀에 보면은 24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여기는 바리새인들이 이 현상을 보고 생각하고 판단하고 말한 건데요. 이거는 귀신의 왕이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귀신의 왕이 아니고는 어떻게 귀신을 쫓아내겠느냐. 자, 여러분, 이러한 사람들의 생각과 판단, 어떤 게 정상적인 겁니까? 무엇이 정상적인 반응이냐? 자, 그래서 25절에 보니까는 예수님께서 그냥 넘어가지 않으셨어요. 이 현상에 사람들이 반응하시는 것을 보고 그들의 생각을 다 아신다고 했죠. 이 사람들의 반응, 어디서 어떤 생각과 판단으로 이런 반응을 하는지를 예수님은 이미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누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다 아시는 거예요. 그런데 조금 전에 이 반응에, 이 현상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고쳐주신 그 현상에 대해서 두 가지 반응이 있었잖아요. 어떤 것이 정상적인 반응입니까? 눈 멀고 귀 먹은 사람이, 응? 귀신 들려가지고 그런 사람을 고쳐주셨잖아요. 그러면 이야, 이거 선지자가 나타났네? 최소한 이 정도 반응이 나타나야 되지 않나요? 유대인 사회라면. 그러잖아요. 그래서 정상적인 생각을 했던 그룹은 어떤 그룹이었습니까? 예, 무리였잖아요. 그죠? 무리는 평범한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평범한 사람들이 정상적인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통상 어떤 사람들입니까? 특별히 가진 게 많지 않잖아요. 그죠? 평범한 거니까. 많다 그러면 이미 그거는 평범한 걸 넘어선 말이 돼버리잖아요. 가진 게 많이 없어요. 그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잃을 것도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열려 있는 겁니다. 그렇죠? 대체로 부유하지 않고 가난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내세울 것도 별로 없고 대체로 겸손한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대체로 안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분명히. 예. 그리고 대체로 진실하게 사는 사람들이 평범한 사람들이잖아요. 저도 한 번씩 시장 같은 데 가서 거기 시장에서 물건 파시는 할머니 또 아주머니들 각 조그만 대화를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제가 배울 게 많이 있더라고요. 그분들의 순수한 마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대체로 진실하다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이 사람들이 유대 사회에서는 보통 안식일이 되면은 회당에 가가지고 예배를 하잖아요. 회당 예배를 하잖아요. 그러면서 구약 성경의 가르침을 랍비로부터 듣고 배우고 암송도 하고 외우고 이렇게 합니다. 일반 사람들이지만 그 문화가 그렇다 보니까.
그래서 그 사람들은 구약에서 그동안 배워왔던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현상을 보면은 야, 이것은 예사로운 현상이 아니다. 구약에서 우리가 이사야서에서 이런 거 우리가 읽지 않았느냐. 그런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4절 제가 읽고 5절 6절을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겠습니다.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자, 여러분, 이 성경 말씀들을 유대인들이 회당에서 들었습니다. 듣고 배우고, 아, 메시아가 오면 이런 현상이 있겠구나 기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로마 치하에 있을 때에 그 암울한 상황 속에서 메시아를 바라보고 기다렸어요. 메시아 대망이 그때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누구를 통해서 일어나고 있습니까? 이 현상이 바로 구약에 나타나 있는 그 말씀이지만 예수님의 활동들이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다윗의 자손, 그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선지자가 지금 온 거 아니냐? 하면서 스스로 이렇게 수군거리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아직까지 명확한 결론을 못 내리고 있는 상태였죠. 예. 나름대로 두려움도 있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나타내 주시는 이런 것들을 기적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성경에서는 표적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 이유가 뭡니까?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런 기적을 일으켜 주신 거예요. 단지 좋은 일을 하기 위해서 그런 일을 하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표적을 보고 구약에서 말씀하신 그 메시아가 바로 이분이구나 하는 것을 믿도록 예수님께서 표적을 보여주신 거잖아요. 자, 그래서 평범한 사람들은 이와 같이 정상적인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 등호를 제가 붙여놨어요. 그럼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같은 말을 첨가하면 똑같겠죠? 그렇죠? 자, 비자를 넣어보겠습니다. 비범한 사람들은 뭡니까? 비정상적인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비범한 사람들은 뭐겠습니까? 상대적으로 가진 것이 많은 사람들이죠. 좋은 의미에서 비범하다는 것이 아니고요. 상대적으로 가진 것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그 말은 다시 말하면 잃을 것도 많은 거예요. 잃을 게 많다는 말은 어딘가에 매여 있다는 겁니다. 생각이 자유롭지가 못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정치권에서 벌어지는 일들 지금 보고 있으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상식적으로 이해 안 되는 행동들을 그 권력이 있는 사람들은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비정상적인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억지 논리를 써가지고 상대방을 공격하잖아요. 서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사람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대체로 그렇다는 거예요. 대체로. 정치권에도 물론 논리적으로 합리적인 판단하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은 어떻습니까? 세력이 없잖아요. 그렇죠? 세력이 없어요. 예. 비범한 사람들은 대체로 사회적인 지위가 높거나 권력이나 부가 많고 또 명예도 많이 가지고 있고 지식도 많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가진 게 많다는 거예요. 좀 여러 가지 면에서. 잃을 것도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매여 있다 보니까 생각이 개방적이지가 않아요. 폐쇄적이에요. 기득권들은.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동일하게 안식일에 회당에서 예배하고 성경을 듣고 합니다. 그렇지만 그 성경 말씀을 보고 이 현상을 봤는데도 반응은 어떻습니까? 완전히 다른 거예요. 자, 예를 들면은 사도행전 13장 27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하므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네, 여기 보시면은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의 관리들이라고 나오잖아요. 이게 바로 비범한 사람들이잖아요. 여러분, 아무나 예루살렘에 삽니까? 여러분, 아무나 서울에 살 수 있나요? 네, 우리는 비범한 사람인가? 그렇게 보면, 예. 서울은 아주 큰 도시니까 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옛날에는요, 예루살렘에는 아무나 살 수가 없었어요. 주로 기득권층들이 예루살렘에 사는 겁니다. 그리고 관리들, 주로 정치 권력을 잡고 있거나 사회적, 종교적으로 뭔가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 거기에 모여 살았다는 거죠. 그들이 말하자면 엘리트 계층이죠. 나사렛에서 온 예수가 하는 일들을 보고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나사렛 그 시골에서, 그 허접한 곳에서 온 사람, 나사렛 예수가 하는 일, 귀신 들렸다고 밖에 그 사람들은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지식이나 가진 것들, 그 많은 것들이 결국은 교만으로 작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위선적으로 자기들은 의로운 것처럼, 그죠? 영적인 것처럼, 거룩한 것처럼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생각에는 영적인 뭔가 존재를 끌어들이는 거예요. 이 현상에 대해서 판단을 할 때, 야, 이것은 말이야 귀신의 왕이 하는 짓이야. 아주 그럴듯해 보이지 않습니까? 귀신 쫓아내고 있으니까 영적인 존재를 끌어들입니다. 얼마나 교만했으면 그렇겠어요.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반박을 하시는 거죠. 자, 뭐라고 하십니까? 25절 26절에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사탄이 만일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완벽한 논리지 않습니까? 예. 바리새인들은 그들의 모든 지식과 그 나름대로 통찰을 가지고 판단을 한 거예요. 이거는 귀신이 하는 짓이야 이렇게 해버리니까 뭡니까? 그들의 논리에 완전히 갇혀버렸어요. 완전히 갇혀버리고 예수님의 이 완벽한 반박에 전혀 응수를 못하게 돼버렸습니다. 27절도 마찬가지죠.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을 추종하는 그 바리새인들 제자들, 그 사람들도 귀신 쫓아내는 일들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의 논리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모순적인 것이 돼버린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 내부적으로 다투면 외부의 침입이 없더라도 그 나라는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나라 정치권도 엄청 내부적으로 싸우고 있잖아요. 국력을 한데 모으지 못하고 계속 소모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법안 하나 제대로 된 법안을 통과시키기도 너무 힘들잖아요. 그죠?
우리나라 반도체로 먹고 사는데, 그죠? 반도체 법안 통과 하나 하는 게 너무 힘들잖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일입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선진국 딱 찍고 바로 내려가고 있는 것인지 아무도 모르는 일이에요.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 많이 기도하셔야 됩니다. 나라를 위해서 특히 전쟁이나 테러가 우리나라에 발생하지 않도록 많이 기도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스라엘도 구약시대에는요, 강한 나라가 아니었어요. 다윗 때가 가장 강했었고, 그 이후에는 이스라엘도 쪼개져 가지고 나뉘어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의 강대국이 침입해 올 때 이스라엘은 정말 속수무책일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씩은 하나님께서 그 약한 이스라엘을 들어서 강대국을 쳐서 이기거든요. 그때 강대국이 패배하는 그런 상황은 주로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이스라엘이 왕정국가로 완전히 형성되기 전에 사사기 시대에 기드온이 있었죠. 기드온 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기드온은 300명만 데리고 갔는데요. 상대국 그 미디안 족속들이 서로 치고 싸웠어요. 그죠? 그렇게 이긴 거예요. 그리고 유다왕 여호사밧 때도 이런 일이 있었죠. 자, 여호사밧 왕에 대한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네. 이스라엘이 강대국을 물리치는 것은 하나님이 하셨는데요. 근데 겉으로 드러나는 현상은 뭐냐 하면 강대국이 서로 쳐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패배한 거예요. 그 원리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이 똑똑한 것처럼 여기고 자기의 지식, 모든 지혜와 통찰을 동원해가지고 영적인 존재를 끌어들이면서까지 예수님을 비방을 했습니다. 예. 그렇지만 그들의 논리에 완전히 갇혀버린 거죠. 그래서 욥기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은 지혜로운 자가 자기 계략에 빠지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아무리 머리 굴려봐도 하나님이 그 올무에 빠지게 하신다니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믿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세상 지혜는 아무리 뛰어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어리석음에 미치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특히 지혜로운 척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자, 예수님 앞에서 지혜로운 척한 사람들이 또 있었습니다. 사두개인들이 있었는데요. 그들이 예수님을 대답 못하게 하는 어려운 문제로 시험하려고 예수님께 궁금한 거 물어봤어요. 자기들은 부활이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랬을 때 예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설명하시기 전에 뭐라고 하시냐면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네, 여러분, 예수님 앞에서 잘난 척 하다가 뭐라고 당하냐 하면 너 성경도 모르는구나. 너 교회 다니면서 성경 안 읽고 있지? 성경 모르니까 그런 생각하는 거야. 여러분, 이런 말씀이잖아요, 결국은. 너희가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모르지 않느냐. 그러니까 그런 오해를 하는 거야. 그러면서 예수님이 설명해 주셨어요. 이 내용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여러분, 세상 지혜에 여러분 귀 기울일 것이 아니라 성경을 많이 읽어야 돼요. 성경을. 그래서 우리가 금요일에 성경 읽기 모임 일주일에 한 번 합니다. 여러분 평소에 잘 못 읽잖아요. 혼자서 읽으려고 하다 보면. 그러니까 그때 와서 1시간 정도라도 한번 다른 거 다 제쳐두고 성경을 한번 읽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매주 금요일 방학 때 하는데 이제 방학도 다 지나갔잖아요. 얼마 안 남았어요. 다음 주 한 주 남았어요. 한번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해 보시고 한번 참석해서 한번 읽어보세요. 읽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영적인 사람들은 깊은 것을 통달한다. 이겁니다. 사물의 현상과 그 본질을 꿰뚫고 파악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의 논리를 반박하신 이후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12장 28, 29절 보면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현상의 본질을 짚어주시는 거예요. 자, 아까는 무리의 반응, 바리새인들의 반응이 있었잖아요. 무리의 반응은 일반적인 사람들의, 그 평범한 사람들의 반응이었어요. 정상적인 반응이었어요. 바리새인들은 좀 독특한 반응을 했는데 아주 망령된 반응을 한 겁니다.
그 얘기에 대해서, 그 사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그 본질을 말씀해 주시는 것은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예. 이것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다. 이 현상은 사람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이 하는 것이다. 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 현상의 본질이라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뭡니까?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하였다. 하나님 나라가 지금 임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 것이다. 이 말씀 하시고요. 자, 또 한 가지는 뭐겠습니까? 또 한 가지는 29절에 나오잖아요. 뭐냐면 사단은 이미 결박되었다. 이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이게 바로 이 현상의 본질이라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똑같은 현상을 보고도 보는 시각에 따라서 반응이 천차만별이잖아요. 그죠? 여기서도 세 가지 시각이 나왔어요. 정상적인 반응이 있었고요. 근데 그 반응도 정상적인 반응이지만 일반적인 사람들의 반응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좀 지독한 반응이 있었죠. 예, 망령된 반응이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의 반응. 근데 영적인 사람은 그걸 보고 뭘 느끼게 되느냐? 야, 하나님 나라가 임했구나. 사단이 결박되었구나. 하나님의 성령님이 일하고 계시는구나. 이거를 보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신령한 사람들, 영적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깊은 것을 알고 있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2장 14절 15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그냥 정상적인 사람, 우리 다 정상적인 사람이잖아요. 그게 안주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정상적인 사람은 어떤 이슈에 따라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이게 바로 정상적인 반응이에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요. 정말 우리도 예수님이 이렇게 본을 보여주신 것처럼 신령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어떤 현상을 보고서 이게 과연 어떠한 영적인 의미가 있는가, 그것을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예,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져야 되겠죠. 하나님과 친밀해지려면 기도와 말씀, 생활을 충실히 꾸준히 계속 해나가야 되는 겁니다. 예, 그럴 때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 현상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나에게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현상들 영적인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도록 깨닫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어려움과 고난이 와도 위축되지 않습니다. 다시 용기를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영적인 사람이 되면은 결국 주님께서 마지막에 오늘 본문에서 결론적으로 하시는 말씀은 뭡니까? 자, 주님과 함께 모으고 있느냐? 신령한 사람은 결국 그 활동들은 뭐냐 하면 주님과 함께 모은다는 거예요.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여러분, 함께 모으고 있습니까? 그러면은 다행인데 혹시라도 주님과 함께 모으지 아니한다면 여러분, 중간은 없어요. 중간은 없습니다. 미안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이분법적인 논리를 아주 싫어해요. 그러나 영적으로는요, 천국과 지옥이 있을 뿐이에요. 빛과 어둠이 있는 거예요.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그게 바로 회색주의자들이에요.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다 좋다. 말은 좋아 보이잖아요. 사탄의 전략입니다. 진리를 혼미케 하는 거. 사탄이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회색주의는. 그래서 여러분, 어느 편에 설 건가? 여호수아도 그런 말 했잖아요. 너희가 하나님을 섬길 거면 하나님 섬기고 그렇지 않으려면 우상을 섬겨라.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서 분명하게 주님 편에 서야 돼요. 그래야 주님께서 확실하게 책임져 주십니다. 확실하게. 그거를 우리가 실감나게 느낀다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책임져 주십니다. 그러나 내가 평소에 못 느껴요. 못 느끼면은 재미가 없는 거예요. 신앙생활이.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주님과 함께 모으는 자가 되어야 되겠다. 자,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빛을 비출 때 모든 사물에는 밝은 면도 있고 어두운 면도 있습니다. 그렇죠? 빛으로 드러나는 것도 있고 빛이 비춰졌을 때 바퀴벌레처럼 숨는 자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정치권 얘기 잠깐 또 하면은 익명으로 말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죠? 드러나기 싫다는 거예요. 자기는 빛이 아니거든요. 예. 숨어서 말하는 거예요. 비겁하게.
그래서는 안 된다. 예수님이 빛의 나라 왕으로 오셔가지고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했습니다. 빛을 비추고 계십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빛으로 나와야 되겠죠. 자, 이사야 60장 1절 다 같이 시작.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예. 빛이 비출 때 어둠 쪽으로 갈 것이 아니라요, 밝은 면이 되어서 빛을 비추어야 됩니다. 예. 그게 바로 영적인 사람이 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과 함께 모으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 주님과 함께하는 생활, 진정한 신앙생활이고 플러스 인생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러한 인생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